옥희쌤과 함께 맨발로 걷는 힐링길. 오늘은 연꽃 문화제가 열리고 있는 물과 꽃의 정원 세미원을 소개합니다. 한강 상류에 위치한 세미원은 사계절 내내 아름답지만 연꽃이 피어나는 칠, 팔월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세미원의 명칭은 물을 보며 마음을 씻고 꽃을 보며 마음을 아름답게 하라는 옛 성현의 말씀에 기원했다고 합니다. 세미원 연꽃 보러 함께 가보실까요? 물과 꽃의 정원 세미원 입구입니다. 세미원으로 입장해 볼까요? 성인 오천 원 매표하고 입장합니다. 입장하니 박물관과 카페가 있는 건물이 이렇게 있답니다. 박물관 카페 지나면 태극기 모양의 불이문 앞에 연잎 모양의 퐁퐁이 옹달분수가 있어요. 발 적시고 징검다리로 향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긴 징검다리가 나타나는데 시냇물과 함께 이렇게 맨발로 즐겁게 걸어봅니다. 정말 운치 있습니다. 징검다리를 나오니 이번엔 또 시원한 장독대 분수가 있어요. 중심에 소나무가 있고 그 둘레에 장독에 위로 이렇게 샘솟는 분수는 정말 시원하고 아름답습니다. 장독대 분수 앞에 다양한 연꽃이 피는 페리 기념 연못입니다. 드디어 연꽃과 만납니다. 연꽃, 또 봉오리, 연밥까지 여러 가지 예쁘게 볼 수 있네요. 연꽃 향도 맡아봅니다. 여러분도 함께 연꽃 향에 취해 보실까요? 이 시기에만 볼 수 있는 연꽃들의 향연 정말 아름답습니다.
연꽃 여행 포토존도 있어요. 연꽃 봉오리 정말 탐스럽지요? 연꽃과 함께하는 맨발의 행복까지 저는 누려본답니다. 예쁜 벤치와 함께 메타세콰이어 길이 또 이렇게 펼쳐지네요. 오른쪽에는 싱싱한 연, 연못이고요. 또 교각 및 강에도 이렇게 많은 연잎들이 있어요. 배그림 전시장입니다. 배다리에 놓여있던 배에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전시를 해놓았네요. 배그림 앞에는 전통놀이 한마당, 활쏘기, 투호, 윷놀이 같이 여러가지 전통놀이 할 수 있는 체험 장소가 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교갑 쉼터를 지나서 왼쪽으로 꺾어지면 이렇게 잔디밭에 아기자기 예쁘게 쌓은 돌무덤이 있고요. 또 모네의 정원, 사랑의 연못에 또 이렇게 핑크빛 연꽃이 많이 피어 있네요. What? 빨래판길이에요. 이 길은 세심로라고 이름 붙여진 연꽃길이랍니다. 날씨는 덥지만 모네의 정원 연꽃 감상하면서 또 눈을 돌려 두물머리 쪽 한강 풍경도 감상해 봅니다. 연못의 부들도 멋지네요. 폭신폭신한 맨발길도 있습니다. 여기는 하얀 연이 피는 백년지로군요. 배다리가 공사 중이라 건널 수 없어 아쉽습니다. 또 작품 이정수 작가의 새로움이라는 작품이 이렇게 있네요. 새로움 앞에 추사의 가슴 뚫린 하루방이 있어요. 하루방 지나서 정원, 약속의 정원입니다. 이곳은 세한정입니다. 세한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한정의 정원과 소나무가 아름답습니다. 소나무가 아주 멋지지요? 세한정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중심에는 세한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세한도의 여정이 그림과 글로 잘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세한정을 나와서 예쁜 문으로 나가면 또 연꽃과 함께하는 곳이랍니다. 시원한 도자기 분수 옆 쉼터에서 쉬어갑니다. 열대 수련 정원 연못도 감상하고 시원한 분수도 봅니다. 이곳은 세족대입니다. 어우, 시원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세족대에 발 담그고 앞에 연꽃을 또 감상할 수 있답니다. 아, 멸종위기종 가시연이 있어요. 이곳은 빅토리아 연못입니다. 핑크빛 연이 가득 있는 홍련지예요. 빅토리아 연못, 홍련지 인증샷 하고요. 아, 세계 수련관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지금은 수련철이 아니라서 수련은 없어요. 물길을 예쁘게 만들어 놓아서 그 옆길로 맨발 걷기 즐겁게 해봅니다.
세계수련관 감상하고 나오니 어, 백일홍이 또 예쁘게 피지, 피기 시작하네요. 오른쪽에는 홍련지가 있어서 또 연꽃 감상하며 걷습니다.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쁜 작품들이 나오겠지요? 연꽃 기자석 관찰해 봅니다. 칸나도 예쁘게 피기 시작하고요. 이제 메타세콰이어 길과 처음에 들어왔던 징검다리가 있는 길로 퇴장하려고 합니다. 세미원 입구에 있는 연꽃박물관 들어가 봅니다. 일 층에는 북카페가 있고요. 이 층에는 민속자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에 연꽃 그림을 감상하고 내려왔습니다. 연꽃 문화제가 열리고 있는 물과 꽃의 정원, 세미원. 연꽃 감상 잘 하셨나요? 옥희쌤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